이처럼 설 연휴가 시작되면서 고향을 찾는 귀성객들과 많은 관광객들이 이 도내 곳곳에서 다양한 추억을 만들고 계실 텐데요. 전통놀이 체험과 다양한 문화행사가 도내 곳곳에서 펼쳐지며 설 고유 명절의 의미와 즐거움을 더하고 있습니다. 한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굴렁쇠를 굴리는 아이, 아버지와 함께하는 자전거. 바라만 보고 있어도 옛 추억으로 가슴 한편에 따뜻함이 전해옵니다. 시인 화가로 불리는 정현우 작가가 설을 기념해 2월 한 달간 애니메이션 박물관에서 개최하는 작품전입니다. 설 연휴 박물관 야외마당에선 아이들이 새로운 추억을 쌓아갑니다. 컴퓨터와 전자게임에 익숙했던 아이들은 조금 낯설지만 친지들과 함께하는 투호놀이와 대형 윷놀이, 제기차기 등의 민속놀이에 흠뻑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
도시에서만 살다가 또 이렇게 뭐 춘천도 도시긴 하지만 이렇게 공기 좋은 데 와서 애들이랑 와서 이렇게 체험도 하고 하니까 되게 좋네요.
짜릿한 스릴로 춘천을 찾는 관광객들의 필수 코스가 된 소양강 스카이워크와 춘천시청광장도 설 연휴에는 거리 공연의 즐거움으로 신명을 더합니다. 그리웠던 가족과 친구들을 만나고 어깨를 들썩이게 하는 다양한 공연까지 더해지니 설 연휴의 즐거움은 배가 됩니다.
편하고 즐겁고 친구들하고도 같이 하니까 재밌고 좋아요.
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명절날 밖에 나와서 친구들 어울리는 게 너무 좋아요. 저희는 이제 친정이랑 시댁에 부모님들이 안 계셔서 명절이면 주로 이렇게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있어요.
강릉에서는 마을 어르신들께 합동 세배 인사를 드리는 도배식이 마을 곳곳에서 거행돼 어린 자녀들에게 전통과 효 문화를 배울 수 있도록 합니다. 또 마을 주민들이 도배식 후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안부와 음식을 나누며 이웃 간의 정과 고유 명절 설의 의미를 더합니다. 이 밖에도 국립춘천박물관은 4일과 6일에 입춘척과 가운 써주기 등을 마련하고 몸짓극장에서는 7080 영화 상영으로 아련한 옛 추억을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설 연휴를 맞아서 도내 곳곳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민속놀이와 문화행사, 일상에 지쳐있던 많은 분들에게 가족의 소중함과 새로운 추억을 선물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한재영입니다.